안녕하세요. 단디부동산의 이소장입니다. 오늘은 큰돈 드는 공사 완료된 고아읍 촌집 소개시켜 드릴게요. 보이시는 곳이 창고고요. 남향으로 일조량은 좋았어요. 여기 본채입니다. 일단 지붕부터 벽면 내부까지도 싹 올 리모델링 완료된 집이고, 기존에는 이제 촌집으로 있던 것을 요 사장님께서 이제 직접 거주하시려고 리모델링 하셨다 하더라고요. 일단 들어가실게요. 여기가 현관 전실이에요. 그냥 보통 작은 방 하나 정도로 엄청 넓었어요. 지금은 이제 짐이 정리가 좀 덜 된 상태라서 요거 만약에 빠지고 나면 또 엄청 넓을 것 같아요. 네. 일단 내부는 방 3개, 욕실 2개 구조고요. 내부는 그냥 촌집 느낌이 1도 없어요. 파랑색 블루 계열로 해서 저는 뭐 요즘 젊은 감성으로 주인분께서 좀 젊으시거든요. 괜찮았던 것 같아요. 요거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약 한 30평 정도? 방도 영상으로 보시겠지만 실제로 방 3개 다 그렇게 좁지 않았어요. 예, 깔끔하게 주방 쪽으로 리모델링 하셨고요. 네, 보이시는 창, 이 집에 있는 모든 창 샤시 다 교체 완료됐어요. 요게 영상이 조금 부자연스러운 거 좀 이해 좀 부탁드려요. 사진이나 이게 주인분 이렇게 계셔가지고 좀 매끄럽지 않은 점 이해 부탁드립니다. 여기는 안방인 것 같아요. 네, 여기 안쪽으로 가시면 화장실도 샤워도 가능할 정도인 것 같아요. 여기는 거실 화장실. 네, 깔끔하게 돼 있어요. 전신으로 한번 보시면 됩니다. 짐 때문에 그렇지 요거 만약 싹 빼면 그렇게 좁은 평수의 집 느낌은 없었어요. 여기 작은 방이고요. 여기 베란다 쪽, 뒷베란다 쪽인데 세탁기랑 여기 보시면 이제 우측 쪽에 이제 2단으로 쌓아 놓으셨어요. 요거 건조기까지 다 가능합니다. 일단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일단 저한테 전화 주시면 제가 더 상세하게 설명해 드릴게요. 이게 전체적인 거 오늘 보시고 좀 짧게나마 영상 편집해 봤어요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. 감사합니다.